이제 cool down 스트레칭 이제 마무리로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자, 의자 살짝 돌려주시고,
네.
자, 오른다리 먼저 올려볼게요. 뒤쪽으로 조금 더 가지고 가볼까요? 네. 이 상태에서 앞으로 쭉 내려가 주세요.
이런 거 좋아요.
괜찮아요?
네.
지금 여기 지금 이 앞쪽이 쭉 스트레칭이 되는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요.
네.
여기가 이제 장요근도 있고 대퇴직근도 있고 앞쪽을 쭉 늘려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천천히 일어날게요. 자, 반대편 똑같이 해볼게요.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
이쪽 더 아픈 것 같아요.
더 아파요?
네.
더 많이 하셔야 돼요. <laughs> 자, 그리고 하실 때 바운스를 너무 많이 주시지 말고 꾹 눌러주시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아, 네.
네. 너무 힘드시면은 살짝 다시 올라왔다가 천천히 내려갈게요. 지그시 눌러주세요. 네, 이제 천천히 올라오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laughs> 괜찮으세요? 좀 시원한 느낌 있으세요?
스트레칭의 가장 큰 고비인 것 같아요. 시작과 끝.
<laughs> <laughs> 아까 처음부터 뭔가 스트레칭으로 힘이 좀 빠지신 것 같긴 했거든요.
<laughs> 네.
집에서도 좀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왜냐면 스트레칭은 자주 안 하면은 되게 <laughs> 많이 뻣뻣해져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모든 일이 그렇지만 운동도 하면 할수록 궁금한 게 늘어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초보가 묻고
고수가 답한다.
<laughs> 아, 요런 코너가 또 있는지 몰랐어요.
네, <laughs> 요런 깨알 코너가 있어요.
네. 아, 네.
<laughs>
근데 약간 조금 되게 좋은 게, 집에서 혼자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제 질문할 곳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런 코너가 있으면은 좀 궁금하신 것들이 조금 해소가 좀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아주 저도 좋아하는 코너인데 우리 시연 씨가 평소에 운동을 하시다가 혹시 궁금했던 점이나 아니면 그냥 평소에 궁금했던 그런 운동에 대한 그런 걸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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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사실 제일 이제 궁금했던 거는 보통 운동을 하면은 이제 쌤들이 1회에 몇 번 이렇게 세트를 정해주시고 이 세트를 몇 번 반복하라라고 하시잖아요.
그쵸.
네, 근데 어떤 운동은 한 10번까지만 했는데도 괜찮은 것 같고 어떤 운동은 아, 8번 했는데 이제 힘든데 10번 채우기 너무 싫은데 <laughs> 다음 세트로 못 넘어갈 것 같거든요.
<laughs> 네.
근데 꼭 그렇게 이제 정해주시는 횟수와 세트 꼭 지켜야 되나요?
맞아요.
저 하고 싶은 만큼만 하면 안 돼요?
아니, 가끔 만약 20회를 했는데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으면은 막 2개만 더 해볼게요.
네.
그렇게 하지 않아요? 보통?
그럼 자꾸 하나만 더, 두 개만 더, 세 개만 더 이게 너무 나 힘든데 이제.
쌤들이? 하나만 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꼭 지켜서 집에서 혼자 하시라고 하는 거는 아닌데 좀 혼자 하실 때는 힘들면 그만하고 <laughs> 중간에 기운 빠지면 아, 여기까지만 할까?
아이,
약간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사실 마음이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좀 그렇게 하라고 하고, 요즘엔 타바타라는 운동도 있고 여러 가지 운동을 세트에 같이 해서 하는 운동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이제 기본적인 세트로 하는 그런 운동들이 너무 지겹고 하시면은 이제 가끔은 변경을 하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제가 그 타바타 TV에서 봤거든요. 그 비님이 하시는 거.
그쵸.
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저는 그 정도는 못할 것 같고요. 그냥 쌤이 지켜주시는 그 세트의 횟수만 네, 정확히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저도 기본적인 걸 원래 좋아해서 <laughs> 저는 오리지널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같이 저희 기본적인 걸로 해서 갈게요.
네. 네네. 네. 저 기본 참 좋아합니다.
저도 클래식한 걸 좋아해요.
네. 네.
<laughs> 머슬퀸 홈 프로젝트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시연 씨 오늘 처음이었는데 어떠셨어요?
네. 생각보다 네, 저의 체력에 대해서 확실히 알게 됐고요. <laughs> 네, 정말 좀 앞으로 좀 열심히 해서 네, 조금 더 건강한 몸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약간 겸손하셨던 걸로 <laughs> 생각했는데 일단은 약간 초기에만 기초 체력을 살짝만 같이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 네.
근데 나머지는 너무 잘 하셔서 크게 걱정도 없고 그냥 같이 열심히 해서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이제 정확한 좀 운동 정보를 드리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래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아, 그래요. 다음에는 조금 더 쉽나요?
<laughs> 네.
어렵나요?
운동을 집에서 하시면 쉬울 거고, 네, 안 하시면 어려울 거예요.
아, 네. 아, 바로 뽀록 나겠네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아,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하체 운동 열심히 하시고 저희 다음에 만나요. 그럼 안녕. 네, 안녕.
안녕.